왜 이러는 걸까요? 안녕하세요. 흑묘리입니다. 오늘도 더운 날 머리를 부여잡고 스케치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사실 제 방송은 그림 삼, 수다가 칠이에요. 말을 이렇게 많이 하니 다이어트가 필요하네요. <laughs> 힘들어. 암튼 스케치 들어갑니다. 아, 처음 스케치에서 완성이 좀 달라진 점 미리 말씀드려요. 해. 스케치 후 연한 살구색으로 피부를 칠해줍니다. 그리고 얼굴에 붙은 고양이 털을 떼줘요. 이번엔 기본이 되는 배경색부터 도포 후 인물을 색칠해줬어요. 배경색은 나중에 수정할 건데 미리 가이드 느낌으로 잡아준 거예요. 배경 후 얼굴 외곽선과 머리카락을 칠해줍니다. 오늘 그림도 대부분 에어브러쉬를 사용했어요. 눈동자는 하늘하늘한 색으로 정했고 최대한 아몬드를 그려준다 생각하며 눈 모양을 잡아줍니다. 눈을 조금이라도 쉽게 그릴 수 있는 방법이라고 하네요. 오늘 그림은 정면 흉상이라 더더욱 눈에 힘을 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영상에서도 눈 그리는 과정이 가장 많을 예정입니다. 눈동자는 부드럽게 그려주지만 그와 대비되게 속눈썹은 날카롭게 빼주세요. 야리야리하게 하거나 촉촉한 눈을 표현할 땐 몇 가닥의 눈썹을 약간 부드러운 브러쉬로 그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느새 레드 립이 그려져 있네요. 이번 그림은 풀 립으로 그리려고 밑색을 칠해둔 상태입니다. 눈, 코, 입이 어느 정도 칠해지면 머리카락을 정리해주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목과 어깨선을 그려줍니다. 이번 그림에서 가장 어려웠던 부분이에요. 어깨선. 어려워. 어렵다규. 입술에 구각을 잡고 입술에 음영을 넣어주고 치아도 넣었다 뺐다 하고 여러 번의 수정을 반복해줬어요.
눈치 못 채셨겠지만 하루가 지났습니다. <laughs> 음, 오늘도 한쪽 눈과 입술만 열심히 작업하고 있죠? 이유는 잠시 후면 알게 됩니다. <laughs> 치아가 보이는 것이 마음에 들지 않아 수정해줬어요. 얼굴 라인을 좀 더 진하게 진하게. 그러나 너무 강한 색은 사용하지 않으면서 잡아줬어요. 쌍꺼풀도 좀 더 글로시하게 표현해줍니다. 이제 칠십 퍼센트 그려진 눈을 복사해 반대편에 붙여줍니다. 대칭을 잡아주고 피부톤에 맞게 다시 수정해줍니다. 이번에도 대칭자를 이용해 왕관을 그려줬는데요. 약간 나무 뿌리 같은 왕관을 그렸어요. 하지만 결과적으로 그림과 어울리지 않아 삭제했습니다. 그래도 대칭자를 이용하면 이런 도형을 쉽게 그릴 수 있으니 한번 사용해보세요. 아무것도 없어 허전한 몸에 손 하나를 살포시 올려준 뒤 옷도 후다닥 그려줬습니다. 어깨와 쇄골 라인은 마무리될 때까지 수정한 것 같아요. 너무나 어려웠어. 벌룬 느낌의 블라우스를 추가해준 뒤 다시 얼굴을 그려줬어요. 그러고 보니 어느 순간 단발이 되었네요. 언제 머리 잘랐니?
앞머리를 볼륨감 있게 칠해주고 하이라이트도 넣어주며 카락카락들을 그려줍니다. 그리고 귀걸이도 걸어줘요. 오늘은 여기까지 그린 뒤 격한 인사를 합니다. 날이 또 바뀌고 머리카락도 바뀌었죠? 아무래도 금발이 어울리지 않은 것 같아 흑발로 교체했어요. 변환. 눈색도 좀 바뀌고 하니 레드립이 더 잘 어울리는 것 같네요. 이제부턴 미세한 얼굴 터치의 연속이라 지루하실 수 있어요. 도대체 어디가 바뀌는 거야? 하실 수 있는데 바뀌는 거예요. 보기 귀찮으시면 빨리 감기 고고. 아무리 흑발이어도 엔젤링은 그려줘야 돼요. 머리에 광을 넣어주기 위해 뭉개줘요. 금발로 연출했던 광이기 때문에 흑발과는 느낌이 좀 달라서 수정해줬어요. 사실 그냥 해도 되는데 후회해도 이미 늦었죠? 그냥 해야지 어쩌겠어. 초반 작업의 반복이죠. 뿌르뿌르미 도르마무. 이렇게 반복 작업을 해야 밀도감이 높아져서 더 완성도 높은 그림이 되는데 사실 자기 만족이라 이러는 거예요. 이렇게 안 하셔도 돼요.
입술을 그리다 보니 아쉬워서 립글로즈를 발라줬어요. 반딱반딱. 기존에 그렸던 옷을 수정해줬어요. 절대 귀찮아서 그런 것이 아닙니다. 아닙니다. 옷 색깔을 이것저것 바꿔봤지만 역시 블랙이 답입니다. 갓블랙, 갓블랙. <laughs> 이제 마지막으로 이상한 부분이나 추가할 부분이 있는지 확인하고 조금 더 만져주면 완성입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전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뿅. <laughs>